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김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역곡동에 위치한 신축 분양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의 장점부터 말씀드릴게요. 모든 방 사이즈가 삼 미터 이상, 거실 사 미터 이상, 사천사백 나옵니다. 이렇게 큰 집은 역곡동에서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사이즈 정말 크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역곡역 도보 빰! 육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고요. 역곡역에 있는 상상시장 빰! 오 분이면 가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학세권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쵸? 부천 동초 빰! 이 분이면 갑니다. 이 분이고요. 역곡초, 역곡중, 역곡고, 이 초중 고등학교가 빰! 어? 이건 아닌가요? <laughs> 자, 초중고 오 분이면 통학 다 가능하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가시죠. Let's go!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 화이트 톤과 우드 톤의 조합. 아, 기가 막힙니다. 저 방금 노홍철인 줄 알았어요.
가는 거야.
자, 그냥 신발장 가는 거야. 자, 여섯 칸 하프장 있고요. 띄움 시공 당연하게 되어 있고 유광 타일로 자, 바닥이 되어 있네요. 그 템바보드로 맞은편에는 조금 더 인테리어를 좀 신경 많이 썼고요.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 그리고 골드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왜요? 왜?
샴페인 골드라고.
아니야, 아니야. 이건 제가 골드라고 하면 골드인 거예요. 제가 골드를 좋아하는 이유는 부유의 상징이잖아요.
오케이.
골드라고 해주세요.
오케이, 부유.
예, 삼, 뭐 샴페인 골드? 네, 샴페인 골드라고 하네요.
네, 샴페인 골드.
자, 샴페인 골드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거실. 거실 사이즈 정말 괜찮아요. 제가 오프닝 때 설명드렸듯이 거실, 방, 주방 사이즈 작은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정말 괜찮고요. 티비 아트월 같은 경우는 광폭 타일로 해서 고급스럽게 자, 마감 잘 되어 있고, 티비 아트월 같은 경우는 실크 벽지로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일자로 놔두긴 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집을 산다고 하면 일자가 아닌, 왜요?
소파 아트월.
왜요? 제가 뭐라고 했는데요?
티비 아트월.
제가 그랬나요?
네.
아, 넘어가면 안 돼요, 그냥?
아, 안 돼요.
아, 너무하네.
저는 완벽주의자이기 때문에.
엄격주의자라고요?
네.
오케이, 지켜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소파 아트월 같은 경우는 저 일자로 놓아졌긴 했지만 저는 이렇게 기역자로 되는 저 소파를 놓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정말로 한 여덟 명, 열 명이 앉을 수 있고, 여기는 지금 거실이랑 주방 공간이 육, 육천 미터? 육천 미터 아니죠? <laughs> 자, 육천육 미터.
더 이상이에요.
더 이상이에요?
여기서부터가 육천이에요.
자, 더 길기 때문에 여기서 집들이를 한다. 어차피 출장 뷔페 부르실 거 아닙니까? 출장 뷔페 여기 쫙 깔아놓고 성인이 삼십 명 이상이 방 포함하면 사십 명 이상이 앉아서 식사하셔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잔치가 가능하다.
어우, 지금 너무 숨이 차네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옵션 돼 있고요. 여기는 중앙등이 아닌 다 엘이디 매립등으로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주방! 주방 사이즈 정말 괜찮아요. 정말 괜찮은데 아쉬운 게 뭐냐면 요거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살짝 아쉬워요.
아우, 그러게 집 사이즈에 비해 조금 아쉽.
예, 집 사이즈에 비해서 정말 사이즈 너무 좋은데 근데 요 정도 애교로 봐줄 수 있잖아요.
근데 요즘에 다 같이 식사 잘 안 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혼밥 먹지. 자, 요거 그냥 패스. <laughs> 자, 그리고 자, 인덕션 삼 구 잘 되어 있고요. 파세코로 되어 있는 후드, 자, 이쁘게 디자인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창에 되어 있는 주방, 요런 거 선호 많이 하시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리고 사각 싱크볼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비스포크 냉장고 둘 수 있는 세 칸, 혹은 대형 냉장고 두 칸 넣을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고요. 자, 첫 번째 방부터 let's go. 자, 여기가 첫 번째 방입니다. 어떠십니까?
어, 사이즈 너무 좋은데요?
기가 막혀요. 가로 세로 다 삼천 미터 이하로 된 방이 하나도 없어요. 전 정말 이런 집에 살고 싶어요. 제가 살면 안 될까요?
어, 잘해드릴게요, 보세요.
아, <laughs> 자, 정말 방 사이즈 괜찮고요. 싱글 침대 놔둬도 책상 놓고도 이 정도의 공간이 있어요. 이 정도의 공간은 그냥 뭐 고객님들이 알아서 뭐 책상 뭐 자녀방 안 주셔도 배치 잘 하실 거라 미-, 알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각방 개별 온도 조절기 자, 되어 있습니다. 그 여기는 좋은 게 뭐냐면 발코니가 두 개가 있어요. 발코니가 작은 방과 중간 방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는 어디에 설치하셔도 상관없고요. 여기 자녀분 사용한다고 하면 창문 열어놓고 잠깐 바람 쐴 수 있을 정도, 그 정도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가기 전에 화장실부터 갈게요. 지금 사이즈가 정말 큰 만큼 욕실 또한 너무 커요. 너무 커서 샤워를 한 두세 명이서 동시에 샤워해도 상관없을 정도로, 저 목욕탕인 줄 알았어요.
진짜 크네.
목욕탕은 살짝 그냥 조금, 예, 근데 진짜 넓습니다. 샤워 수전 잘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임 실장님이 좋아하는 자, 벽으로 잘 되어, 마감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젠달 선반도 시공 잘 되어 있고 세면대 벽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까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수건 같은 경우는 다 올리시고 바디워시, 바디워시나 이런 거는 다 이쪽에 쫙, 싹 이렇게 싹.
좀, 좀 텐션 다운.
<laughs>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사이즈가 더 기가 막혀요.
와, 진짜 크네요.
예, 진짜 사이즈는 밑에 나오기 나오긴 하겠지만 사이즈 정말 기가 막히고요. 자녀분이 한 분이라고 하면 그냥 여기를 주시고요. 그냥 작은 방을 옷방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디피에 놨는데도 정말로 그냥 기가 막혀요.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그냥 좋다. 기가 막힌다. 더 중요한 거는 안쪽 들어오시면 자, 카페에 온 듯한 느낌을 나타낼 수 있죠. 커피 마시면서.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자, 커피 한 잔.
막걸리 아니죠?
아, 아니, <laughs> 자, 아니, 막걸리 아니에요. <laughs> 자, 싹 이렇게 하면은 더 오히려 뭐 공부도 잘 되고 영화 보면서도 잠깐 내가 휴식 시간도 갖고 얼마나 좋게요. 얼마나 좋게요.
어, 통베란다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얼... <laughs> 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그냥 가구 배치는 뭐 어떻게 알아서 그냥 여기 침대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뭐 별다른 거 없잖아요. 뭐 더 필요한 게 있습니까? 안방이 없어요. 어, 있나? 파우더룸. 아, 파우더룸. 파우더룸은 여기 있고요. 자, 여기 잘 되어 있어서 자, 앉아서 여성분들 그냥 화장 이쁘게 잘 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은 이제 봄에서 여름이 이제 다가오는 그런 계절이라 더우시잖아요. 에어컨 틀어놓고 화장하면 돼요. 제가 여성분이었으면 저 무조건 에어컨 필수입니다. 자, 그럼 들어오세요. 자, 부부 욕실인데도 사이즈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김 팀장 없다. <laughs> 여기도 있지요.
어우, 너무 좋은데요?
야, 샤워 수전 잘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까지 잘 되어 있어서 샤워는 여기서, 용변은 여기서, 그리고 양치는 여기서 골고루 다 할 수 있다는 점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어디라고요?
역곡동.
역곡동에 있는 정말 큰 사이즈를 자랑하는 아파트고요. 여기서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텍스트 클릭해서 더 상세한 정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집 정말 좋습니다. 김 팀장이 정말 추천드리는 집이고요. 이 집 바로 문의 주시면 thank you. <laughs> 자, 그럼 김 팀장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더 좋은 현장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